이번에는 초막절 규례입니다. 초막절은 유대력 7월 15일부터 8일간 지키게 됩니다. 8일째는 큰 성회로 모이며 안식일처럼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초막절은 가을 추수 후에 하는 절기입니다. 곡식과 과일을 저장하고 맞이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상 추수감사절이나 우리의 추석에 해당하는 절기입니다. 현대의 유대인들도 이 초막절이 연중 가장 큰 명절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런 말을 쓰는 것처럼 그들도 연중 가장 풍성한 축제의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 유대인들도 실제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기 집 마당 같은 곳에 장막을 만듭니다. 즉 텐트를 치고 거기서 숙박을 합니다. 이렇게 야영을 하면서 초막절 규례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애굽의 광야 생활을 재현하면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로 지금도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을 보니까 8일 동안 드리는 제물의 양이 상당히 많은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숫송아지만 따졌을 때 모두 70마리나 되는 숫송아지를 번제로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성막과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의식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양을 드리는 것을 통해서 만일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주시지 않고 이처럼 많은 양의 제물을 드리도록 요구하셨다면 이것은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요구하시는 것은 그만큼 더 이렇게 드릴 수 있을 만큼 축복해 주시겠다는 그런 뜻일 것임을 우리가 헤아리게 됩니다. 이 시기는 유대 민간력으로 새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새해를 장기간의 절기 축제를 통해서 시작하게 됩니다. 이때는 풍성한 수확을 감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 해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처럼 신년 벽두부터 8일간이나 예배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구하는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 중심주의, 예배 중심주의의 생활 방식을 새해 벽두부터 천명하면서 시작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 중심주의, 예배 중심주의를 연중으로 확대해서 보아도 마찬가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봄에 유월절, 그 다음에 칠칠절, 이렇게 초막절, 3대 절기를 비롯해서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평소에 월삭과 안식일, 그리고 매일 조석으로 드리는 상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또 서원제와 낙헌제 등 특별한 의미를 가진 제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볼 때 이스라엘 민족은 가히 예배 중심주의의 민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도록 이렇게 모든 규례를 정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신약 교회인 우리들의 방식을 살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배 중심주의로 또 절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시때때의 절기를 통해서 복음의 의미를 담아서 풍성한 복음의 면면의 의미를 재현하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조금 살펴보면은요, 대림절을 통해서 교회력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은 주님의 초림과 재림을 기다리는 의미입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또 가장 중요한 복음의 내용의 하나인 주님의 성육신을 기억하게 됩니다. 또 이어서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 사역을 기억하고 부활절과 성령 강림절, 맥추절들을 통해서 복음을 반복하고 강조하고 훈련하는 신앙생활을 연중하고 있습니다. 예배 생활을 봐도 주일 예배, 수요, 금요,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늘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참 성경적인 생활 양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하셨는가 한 측면을 생각해 보면은요, 출애굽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면은 거기는 가나안 원주민들의 생활 방식이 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그들의 종교 문화와 생활 방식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1년 내내 살아갈 때에 그 종교 문화에 휘말리지 않고 신앙의 정체성, 민족의 정체성, 선민의 정체성을 지키려면 오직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지는 예배 중심의 생활 방식 외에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 말씀을 지켜나갈 다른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을 비롯한 이 모든 절기들을 나의 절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의 생일을 귀하고 복되게 생각하듯이 하나님께서 나의 절기라고, 너희들의 절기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절기가 아니라 나의 절기라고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것을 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이 의미를 우리가 새겨야 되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적 정체성을 평생 해마다 지켜가도록 하셨습니다. 신약시대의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사도행전 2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기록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힘쓰라, 이렇게 신앙생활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이렇게 예배 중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리를 늘 지키게 됩니다. 사명의 자리를 늘 되새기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길, 이름하여 천로역정의 길, 순례자의 길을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소망하면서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